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미리 캔버스를 활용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큐텐재팬에서 상세 페이지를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첫 번째로 간단하게 올리는 누끼 따서 업로드하는 방법, 두 번째 상세 페이지 그대로 번역해서 올리는 방법, 세 번째 템플릿을 활용한 방법인데요. 이 세 번째 템플릿 활용하는 것은 미리 캔버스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 제작 사이트인 제디터를 통해서 가능하고요. 다섯 번째로 직접 촬영을 하거나 또는 포토박스를 구매해서 촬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세 페이지 제작에 관련돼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려울 것 없고 간편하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누끼 따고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예를 들어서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이렇게 보면은 상단에 누끼 딴 상품만 올리는 경우 있습니다. 테두리를 안 하는 분들이 대부분 많고요. 그래서 가운데에 누끼 딴 상품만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상품에 대한 어, 내용을 일본어로 번역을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이죠. 누끼 따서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난번 썸네일 만드실 때 제가 잠깐 안내를 해드렸듯이 리무브 비즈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 우리가 누끼 따는 상품 간편하게 제작이 가능한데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등록하고자 하는 상품이 티트리 마스크팩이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 상품을 바로 캡처를 해 주시면 되는데요. 캡처해서 바로 저장해 주시고요. 이 저장한 파일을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업로드를 누르셔서 캡처한 거 가져오시면 이렇게 누끼를 따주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누끼를 딴 거를 바로 상세 페이지에 이렇게 업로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품 등록을 하실 때에는 개별 등록에 오셔서 하는 건데, 이 중간으로 오면은 상품 상세 정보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미지 업로드를 눌러 주셔서 아까 누끼 땄던 상품 불러오게 해주신 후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이렇게 하면은 금방 완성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누끼 딴 상품을 올리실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상세 페이지 그대로 번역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단은 번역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해당 상품을 어떤 이미지를 활용을 하실지를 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해당 상세 페이지로 가주시고요. 상세 페이지로 들어오신 다음에 어떤 부분을 캡처를 하실지, 번역을 하실지 우선 캡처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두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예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델 얼굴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모델 얼굴이 나오는 거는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도 캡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지금 이미지 캡처한 부분을 번역을 하셔야 되잖아요. 예, 이럴 경우에는 좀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파파고를 이용해서 이 한글을 넣고 이제 번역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챗지피티에서 몇 건 정도는 우리가 이미지 번역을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건수가 많이 늘어나는 경우는 유료로밖에 이용이 안 된다는 점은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하시는 방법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되는 부분에서 파일 첨부 있습니다. 파일 첨부 눌러주시고 컴퓨터 업로드에서 번역을 하고자 하는 두 가지, 두 가지 이미지 가져오시고 여기에 명령어를 이미지에 한국, 이미지의 한국어를 표를 이용해서 일본어로 만들어줘. 일본어로 번역해서 만들어줘. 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 이미지 번역한 내용 나오고 이렇게 두 번째 번역한 내용 이렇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 이게 한국어가 이렇게 번역이 됐구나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좀 어, 쉽게 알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좀 편리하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을 미리 캔버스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캔버스 처음에 이렇게 접속을 하시게 되시면 여기 위에 본인 로그인 했을 때 뜨는 이 노란 색깔 마크가 보이는데 이 마크를 클릭을 하게 되시면 Workspace가 있습니다. Workspace를 한번 눌러볼까요? Workspace를 누르면 본인이 그동안 작업을 했던 내용들이 이렇게 한 번에 확인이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본인이 편집을 했던 내용들은 이 Workspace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디자인 편집을 해 볼 거니까요. 이 새 디자인 만들기 아니면 이 새 디자인 만들기 둘 중에 아무거나 클릭을 해서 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직접 입력하라고 하는 사이즈가 나오고 최근 사용한 사이즈도 확인이 될 겁니다. 우리는 직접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저는 보통 이제 이미지의 사이즈를 가로 팔백에 맞추고 있습니다. 그럼 사이즈를 입력하기 전에 자, 큐텐재팬에서 상품 등록할 때 사이즈 가이드가 어떻게 되는지 잠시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상품 등록하는 곳에 보시면 상품 상세 정보라고 해서 이쪽에 이미지 업로드를 통해서 파일을 업로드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자, 요 내용 보시면 한 장당 일 메가바이트, 일 회에 이십사 메가바이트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제이피지, 피엔지, 지아이에프 파일 등록을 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밑으로 좀만 내려오시면 권장 이미지 확인되는데 사이즈 가로 최대 팔백이십 픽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용량을 크게 하시지 마시고 어, 저는 딱 맞게 하진 않고요. 팔백 정도로 저는 해서 가로 사이즈로 해서 만들고 있으니까 어, 본인들이 선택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팔백으로 해서 제작을 한다고 했을 때 새 디자인 만들기, 세로는 대충 넣어주신 다음에 새 디자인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 본인이 지금 정한 사이즈로 만들어진 거고요. 우리가 왼쪽에 보시면 업로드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이 업로드를 통해서 본인이 지금 번역하고자 하는 그 이미지를 찾아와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업로드 눌러주시고 두 개의 이미지 가져오고 먼저 이 두 가지 다 하게 되면 사이즈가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하나 클릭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모서리에 맞추시고 이렇게 늘리시면 지금 마우스 커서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의 검은색 부분에 검은 색깔 사이즈가 확인이 될 거예요. 지금 보이는 게 팔백에 팔백구십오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그 사이즈로 다시 한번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뒷부분 사이즈가 팔백구십이였으니까 팔백구십이 써주고 적용하기를 눌러주면은 이제 여기에 맞게 사이즈를 우리가 다시 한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되셨죠? 자, 딱 맞게 되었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번역한 것을 이 위에다가 덮어 씌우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위에 바로 일본어를 넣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요소를 통해서 글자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요소가 있는데요. 요소를 눌러주시면 도형이 있습니다. 도형을 클릭을 하시면 기본 도형이 확인이 될 거예요. 네, 기본 도형 눌러주시고 저는 네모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에 맞게 이 글자를 가려야 되니까 번역한 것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것으로 이제 글씨를 막은 다음에 이 색깔이 지금 너무 튀고 있죠. 그래서 이 바탕 색깔하고 통일시켜 줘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같은 색상으로 할 경우에는 이 도형을 선택한 상태에서 왼쪽에 색상이 있습니다. 이 색상을 클릭해 주세요. 색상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색상 부분이 확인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어, 다양한 색상이 하나의 그 네모칸에 보이는 게 확인이 되는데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색상을 이 중에서 골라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는 부분 오시면 자유롭게 색상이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특별하게 어떤 색상 코드가 있다 하시면 이 부분을 통해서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게 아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이 스포이드를 클릭을 한번 해보실까요? 스포이드 클릭을 하게 되면요. 요렇게 이제 스포이드가 어떤 색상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색상으로 변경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색상을 우리가 이 바탕 색상과 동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색상에 갖다 대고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바탕의 색상과 동일하게 변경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번역을 해 놓았던 것을 복사를 하신 다음에 여기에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챗지피티에서 첫 번째 이미지 번역한 부분 보시고 복사해서 여기에 바로 붙여넣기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크기 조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글자의 색상도 가능한데요. 자, 이 글자 색상은 왼쪽에 보시면 글자 색 있습니다. 글자 색을 선택을 해서 아까와 똑같이 원하는 색상의 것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다른 색상과 또 동일하게 만드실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색상은 굵게도 가능하고 기울어지는 것도 가능하고 밑줄도 가능하고 이렇게 크기 조절도 여기를 통해서도 가능하다. 그리고 정렬도 이쪽을 통해서 해 주시면 되겠고, 이 외곽선도 가능하니까요. 색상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께도 가능하고 그림자도 가능합니다. 그림자 껐다 켰다 가능하니까 여기를 통해서 그림자 지정해 주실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끄기도 가능하니까요. 곡선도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곡선도 끄기 가능하고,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메뉴를 보시고 이제 다양하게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번역 작업은 이 부분에 네모난 요소를 적용을 시켜서 번역한 거를 넣으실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이미지를 다운받으실 때에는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보통은 이제 피엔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피엔지나 제이피지 이렇게 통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 고해상도 다운로드 있죠? 여기에서 다운로드 해 주시면 되겠고, 자, 우리가 다운로드 한 다음에 새로운 이미지를 또 만들고 싶으실 때에는 왼쪽에 전체 메뉴에서 새 디자인 만들기 눌러 주셔서 여기에 또 사이즈 입력을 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가로 팔백은 맞춰 주신 다음에 이대로 두시고 새 디자인 만들기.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또 화면이 확인되는데, 왼쪽에서 우리 업로드 다시 한번 눌러줘 보겠습니다. 업로드 눌러주시고 아까 두 개의 파일 불러온 것 중에 다른 파일 또 해보겠습니다. 가져온 상태에서 사이즈 확인을 해야 되니까 모서리에 맞춰주시고, 이렇게 해보니까 마찬가지로 검은색 모서리 쪽에 보시면 팔백에 칠삼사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다시 한번 거기에 맞춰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백에 칠삼사 크기 조정 있죠? 칠삼사 하신 다음에 적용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 딱 맞게 해주시면 요게 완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이미지를 제가 또 예시를 왜 드렸냐면, 아까처럼 배경화면이 이렇게 통일된 색상이 아니고 약간 반짝이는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소를 찾아서 넣는다고 했을 때 바탕 화면하고 약간 이질적인 느낌이 될 수가 있어요. 스포이드로 이렇게 여기를 댄다고 하면 너무 또 여기에 맞게 색깔이 변경이 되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좀 색상이 애매하게 되는 부분이 되는 거죠. 또 여기에 맞추면 또 여기에 맞춘 대로 또 이쪽에 이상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럴 경우는 일단 이거는 그냥 우리가 삭제를 해 주시고, 이런 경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자, 에센스 가득 머금은 천연 비건 시트를 우리 챗지피티 번역한 거에서 가져올 거예요. 아까 두 번째 이미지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자, 하면 위에 이렇게 뜨는데, 이게 지금 에센스 가득 머금은 천연 비건 시트라고 하는 그런 번역이었잖아요. 그럼 이거 위에다 그냥 이렇게 올려두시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우리가 일일이 이거 너무 신경 쓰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것도 복사해서 가져온 거 붙여넣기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 보시고, 이런 그 문단 다음으로 넘어가는 구분은 어, 자세하게 좀 확인을 해보시고 당연히 넣으셔야겠죠. 여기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색깔을 조금 더 다르게 티가 나게 하고 싶다 하시면 그 색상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조금 더 번역된 부분을 눈에 띄게 하실 수도 있겠죠. 굵게도 해보고 크기 조절도 이렇게 모서리에 갖다 대면 가능하고, 예, 요렇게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이거 외에는 그닥 다른 것을 사용하는 적은 잘 없는데, 일단은 이제 왼쪽에 요소가 가끔 우리가 활용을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소 왼쪽에 클릭을 하신 다음에 본인들이 어울리는 것들, 예, 글씨를 키워드를 넣으시게 되면은 전체 선택하면 다양한 것들을 좀 우리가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이런 거 클릭하면 바로바로 넣고, 예, 이런 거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용하는 거가 그 다음에 자주 좀 보는 거는 텍스트 있죠. 왼쪽에 텍스트 있습니다. 제목 텍스트 추가가 좀 큰 글자, 이거는 중간 글자, 작은 글자 정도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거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글자를 넣어주시면 되겠고, 이제 일본어로 보통 넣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폰트에는 크게 어, 이것일까 저것일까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뭐 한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폰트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여기에 번역한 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어려운 거 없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상세 페이지 번역을 해서 미리캔버스 활용해서 만드는 부분은 이렇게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템플릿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템플릿 활용은 어떤 부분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플릿을 활용하시려면 뭐 다른 방법으로도 우리가 메뉴를 통해서 가실 수 있는데, 일단 메인 화면에서 들어가실 경우에는 템플릿 보러 가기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 위에 템플릿 검색이 뜰 건데, 이제 본인이 등록하고자 하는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우리가 활용을 할 건데 관련된 검색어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예를 들어서 화장품 상세 페이지라는 키워드를 넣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정말 다양한 템플릿, 화장품에 관련된 템플릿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템플릿을 통해서 간단하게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미리 캔버스를 유료로 결제해서 이용하시는 분들은 추가 요금이 없이 우리가 무료로 이 많은 것들을 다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나오는 이 상품을 편집을 한다고 했을 때 클릭을 해 주시면, 자, 여기에 다양하게 나오죠. 밑에 있는 거를 통해서 추가 이미지 확인도 되는데 이 템플릿 사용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이미지가 뜰 건데요. 여기서 먼저 우리가 크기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크기 조정을 가로로 팔백 해주시고 음, 구백 정도 될까요? 세로가. 이렇게 해서 해 주신 다음에 그 필요 없는 이미지는 여기서 우리가 삭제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갖다 대고 그냥 삭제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본인이 등록하고자 하는 상품이 달바의 상품이다 라고 하셨을 때에는 이 상세 페이지를 들어오신 다음에 이제 이 상품을 누끼 따는 거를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깔끔하게 보이는 고화질의 이미지 같은 것을 이렇게 누끼를 따서 누끼를 따서 저장을 해 주시고요. 이 밑에 보이는 지저분한 것들은 두 번째 지우개 있죠? 이거 클릭해서 이렇게 갖다 대면 또 지워집니다.
그래서 완료 누르시고 다운로드 하면 누끼 딴 것도 확인되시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시 미리 캔버스에서 편집하고자 하는 곳으로 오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상관없는 것들은 좀 삭제를 해 주셔야겠죠? 이렇게 해 주시고 여기에서 업로드 있습니다. 업로드 눌러 주시고 아까 누끼 딴 상품 가져오시고 이 상품을 그대로 클릭을 하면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기 조절도 되니까 이 상품 모서리에 갖다 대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 이제 이게 달바 세럼이니까 영어로 이제 넣어주시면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죠. 달바 세럼 이런 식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원래 템플릿에 이렇게 한글로 써 있는 게 확인될 텐데 여기에다가 이 세럼에 맞는 내용들을 넣어주시면 괜찮겠죠? 달바 세럼의 홈페이지에 오신 다음에 이렇게 중요한 부분 세 가지 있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깊은 속 보습, 깊은 속 탄력, 피부 각질 개선에 도움 이런 거 있죠. 이런 키워드를 이제 챗지피티나 파파고에서 번역을 하신 다음에 그 번역한 내용을 여기에 한 줄 한 줄 넣어주시면 한 줄 한 줄 넣어주시면 이렇게 수정 가능하거든요. 일본어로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하시면 일본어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우리가 정말 간편하게 템플릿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 정도는 조금 너무 성의 없다 하시면 그 아래 여러 가지 템플릿이 있으니까 본사의 상세 페이지를 보시고 여기에서 좀 넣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내용만, 중요한 부분들만 이렇게 번역을 하신 다음에 좀 간추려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포인트 원은 오일 세럼 이중 포뮬러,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포인트 투 속부터 촉촉하게 탄력 케어로 빛나는 윤광 피부, 포인트 삼까지 이제 이런 거 보시면 한 다섯 가지가 지금 나오죠. 이제 그러면 이 내용 중에서 혹시 다섯 가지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이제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다섯 가지를 다 넣기 어렵다 하면은 이제 이렇게 네 가지 넣고 맨 위에 한 줄 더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우리가 또 그대로 사용을 할 필요는 없고, 이제 이러한 것들도 우리가 이렇게 한 번으로 지정을 이렇게 커서를 갖다 대면 전체 이 부분만 지정이 되는데, 뭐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늘려서 우리가 템플릿을 조금 어, 똑같이 균일하게 조정도 되고, 아까처럼 만약에 다섯 개였다, 어, 다섯 개를 만들고 싶다 하실 때에는 요렇게 요 두 개만 또 이렇게 이렇게 지정을 하신 다음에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이것만 이렇게 올려 주셔도 이렇게 해서 똑같이 다섯 개의 그 이제 템플릿을 우리가 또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활용을 하실 필요는 없고, 어, 글씨 같은 것도 더 추가해서 옆에 텍스트가 있으니까 요 텍스트나 또 아니면 요소가 더 필요하다 할 경우에는 요소를 통해서 찾아서 넣어주셔도 됩니다. 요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품이다 보니까 뭐 촉촉한 게 필요하고 보습이 필요하다 하실 경우에는 이 보습이라는 키워드를 넣으신 다음에 관련된 어떠한 좀 필요할 만한 것들이 있으면은 그런 것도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 필요하면은 넣어주고, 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뭐 촉촉 같은 것도 넣어서 이용을 해 주시면 되겠죠. 이런 거 넣거나 아니면은 이제 물방울 촉촉한 느낌, 이런 것들을 이제 템플릿에 적절하게 넣어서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건 징그럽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대표님들이 보시고 정말 많이 있으니까 찾으세요. 찾으신 다음에 요소를 넣어서 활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이렇게 글자 크기도 조절 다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클릭을 하게 되시면 또 이쪽에 글자 색 나와서 글자 색 클릭을 하면 또 이렇게 변경이 되기도 하니까 본인이 보시고 이 상품하고 어울리는 색상으로 이렇게 변경하시거나 또는 크기도 조절이 된다는 거 이렇게 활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우리가 이미지 편집을 다 했을 때에는 다운로드, 굳이 제목을 입력하지 않으셔도 되긴 해요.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고해상도 다운로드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이게 만약에 하나의 페이지가 아니고 두 장 이상의 이미지가 편집이 됐다 했을 때에는 zip 파일로 해서 파일이 저장이 되니까 압축을 푼 다음에 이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가 들어왔던 부분 다시 제가 들어왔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그동안 본인이 편집했던 것들 확인하고 싶으실 때 우리가 또 수정할 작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에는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이 노란색 부분 클릭하시고 Workspace, Workspace 누르시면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 작업했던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 상품을 똑같이 복제를 해서 어, 다른 편집을 하고 싶다 하실 때에는 여기 상품 보시면 이제 점이 보이죠? 이 점 세 개짜리 클릭을 하게 되시면 사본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본을 만들어 주시면 똑같은 것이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클릭을 한 다음에 또 다른 작업을 뭐 비슷한 다른 상품이랄지 뭐 그런 경우에는 이거를 사본을 만들어서 또 우리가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상세 페이지 미리 캔버스를 활용해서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는지 알아봤고요. 사실 저도 어디서 많이 배우거나 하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법이 좀 쉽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활용했을 때 그래도 좀 쉽게 접근해서 금방금방 적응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으로 인해서 미리캔버스 활용하는 분들, 좀 막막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